많은 분들이 컨트리 리듬이 대체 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영상들이라든지 또는 노래들이 같은 컨트리 리듬을 들고 있더라도 이 노래는 좀 어떤 이런 느낌이고 저 노래는 저런 느낌이고 정확하게 컨트리가 어떤 느낌의 리듬인지가 명확하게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조금 찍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변형 리듬이 워낙 많아요. 컨트리 리듬 자체가. 제가 조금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 보면 컨트리 리듬은 비트가 16비트, 그러니까 8비트로 치면 안 된다 이건 거예요. 그러면 이제 8비트가 뭐고 16비트가 뭐냐, 이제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8비트는 요렇게 치는 게 8비트입니다. 8비트 계열의 노래, 예를 들어서 고고, 칼립소라든지 이런 애들은 한 마디를 8개로 쪼갰을 때 1, 2, 3, 4, 5, 6, 7, 8 요렇게 하면 8비트예요. 1, 2, 3, 4, 5, 6, 7. 이건 빠르게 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치더라도 얘는 8비트입니다. 또는 이렇게 치더라도 얘는 8비트예요. 손이 이만큼 올라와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이 손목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상박 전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느낌, 이런 느낌은 기본적으로 8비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이런 느낌이죠. 그죠? 그 집 앞 이런 것도 뭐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요것도 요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뭐 아니면은 길가에 앉아서, 이게 지금 칼립소거든요. 바라보면 요렇게 쳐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이 느낌이란 말이에요. 조금 느리게 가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 다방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계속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면 일단은 8비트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6비트는 어떻게 되냐면 치는 느낌이 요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상박 전체를 쓰는 게 아니라 손목을 돌립니다. 이렇게 요렇게 돌리는 걸 16비트 계열이라고 해요. 한 마디를 16번을 쪼개는 거거든요. 그러면 8비트는 1, 2, 3, 4, 5, 6, 7, 8이고 16비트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좀 더 알기 쉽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자면 8비트는 요런 느낌으로 8번을 치면 되고요. 그죠? 1, 2, 3, 4, 5, 6, 7, 8. 16비트는 1, 2, 3, 4, 5, 6, 7, 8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노래인데 8비트로 친다 이러면 느낌이 달라요. 보세요. 만약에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 가득 슬픔뿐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 8비트 계열이에요. 이게 커팅이 들어가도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해도 얘는 8비트. 빨리 쳐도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해도 얘는 8비트입니다. 빨리 치든 늦게 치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16으로 친다는 얘기는 이 8개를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친다 그랬죠. 8번을 1, 2, 3, 4. 그러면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이렇게 되면 이게 16비트 계열의 느낌이 된다는 거죠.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컨트리 리듬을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컨트리 리듬은 기본적으로 8비트를 두 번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 고고 리듬이 이렇게 생겼어요. 8비트가 이렇게 생겼죠? 그럼 요거를 숫자로 바꾸면 1, 3, 4, 5, 6, 7, 8이에요. 이걸 두 번을 치는데 16비트 계열로 친다라는 거죠. 그러면 1, 3, 4, 5, 6, 7, 8, 1, 3, 4, 5, 6, 7, 8. 이러면 요 전체를 한 마디로 줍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나, 이렇게 치면 이게 컨트리예요. 그럼 이제 만약에 칼립소다 그러면 칼립소 계열도 천천히 치면 딴딴 up up 딴, 그죠? 요렇게 잘게 부숴 가지고 두 번을 친다. 요렇게 친다. 그러니까 숫자로 봤을 때는 1, 3, 4, 6, 7, 8이 되겠죠? 1, 3, 4, 6, 7, 8, 1, 3, 4, 6, 7, 8을 요런 느낌으로 친다라고 하면 이제 두 개를 붙여서 치면 컨트리, 16비트 컨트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숫자가 나오는데 그 숫자가 1, 3, 4, 5, 6, 7, 8 이렇게 두 번을 치게 되면 이런 느낌이죠. 그죠? 1, 3, 4, 5, 6, 7, 8, 1, 3, 4, 5, 6, 7, 8 라고 해버리면은 이거는 고고 느낌으로 두 번을 친 거예요. 1, 3, 4, 5, 6, 7, 8. 근데 그거를 뭐 칼립소 느낌이다 그러면 1, 3, 4, 6, 7, 8이 되겠죠. 1, 3, 4, 6, 7, 8, 1, 3, 4, 6, 7, 8. 그러면은 칼립소 계열의 컨트리가 되는 거고, 조금 더 짧게 우리가 놓고 보면 1, 3, 5, 6, 7, 8을 칠 수도 있어요. 1, 3, 5, 6, 7, 8, 1, 3, 5, 6, 7, 8 이렇게 칠 수도 있고, 또는 1, 3, 6, 7, 8이 될 수도 있어요. 1, 3, 6, 7, 8, 1, 3, 6, 7, 8. 아니면은 1, 3, 5, 6, 7이 될 수도 있죠. 1, 3, 5, 6, 7, 1, 3, 5, 6, 7 또는 1, 3, 6, 7, 1, 3, 6, 7. 8이 빠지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리듬들이 점점 세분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다 치는 거는 1, 3, 4, 5, 6, 7, 8 다 칠 때는 조금 느린 노래를 칠 때 또는 후렴구를 칠 때는 다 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하면서 좀 천천히 칠 때는 전체를 다 쳐주시는 게 좋고, 좀 빠른 느낌으로 노래가 들어갈 때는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 이렇게 1, 3, 6, 7 요 정도만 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좀 빨라지겠죠. 땅거미 내려앉아 어두운 이렇게 치면 좀 빠른 느낌이고, 좀 느리게 친다 그러면 땅거미 내려앉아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 치면 좀 느리게 들어가는 느낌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후렴구가 들어갈 때는 많이 쳐주는 게 좋고 앞부분은 조금 설설 치고, 그러니까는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는 하더라도 뒷부분에 후렴이 들어올 때는 푸른 하늘 높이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또 많이 쳐주면은 또 후렴구가 좀 더 흥겨워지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컨트리를 치면 좋겠습니다.